네, 안녕하세요. 어, 오랜만에 어, 성도님 앞에서 이렇게 다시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은 전보다 더 기쁘고 감사한 일을 성도님들께 전달해 드리고자 나왔고요. 어, 제가 어떻게 구원을 받게 되었는지 그거에 대해서 간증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태어나서부터 교회를 다니긴 했습니다. 어, 교회를 성인이 되어서까지 다니긴 했지만 구원이라는 말은 들어본 적도 없고 어, 그런, 그런 것이 복음에서 시작된다는 것은 더더욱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교회를 다니긴 했지만 그 주체가 항상 저였고 뭔가 저의 진로를 정할 때도 저의 주, 진로를 정할 때도 저에게 있어서 유익한 것, 저에게 있어서 도움이 되는 것을 쫓아서 그렇게 진로를 설정해 나갔던 것 같아요. 어, 근데 그럼에도 저는 교회를 다니고 있다는 사실과 또한 기도를 드리고 있고 뭐 성경을 어느 정도 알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 하에서 저는 그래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스스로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대학교를 다니면서 정민 자매를 만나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제 믿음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 내가 진짜로 믿는 것이 무엇이고 내가 진짜로 믿는다면 왜 성경에 나오는 그런 말씀을 따르지 않고 살고 있는 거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복음과 구원에 대해서 이제 한 번 더 다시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정민 자매를 통해서 임현성 형제님과 복음 교제를 나눌 수 있게 되었는데요. 그 과정에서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뭐 성경에 대한 불신이나 또한 아까 말씀드렸던 구원에 관한 그런 복음 관련된 말씀들을 천천히 그리고 좀 깊게 들여다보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제가 기존에는 느끼지 못했던 그런 내가 얼마나 죄인인가를 느낄 수 있었고 그 죄인임을 깨닫게 되면서 뭔가 마음속에 있는 불편함이 점점 생겨나고 알면 알수록 커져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한 그 과정에서 어, 저의 죄를 위해서 이제 예수님께서 흠없고 이제 아무 죄 없는 예수님께서 저를 위해서 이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는 거를 알고 깨닫게 되는 순간 되게 감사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다시 돌아가서 이렇게 크신 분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니 그럼 나의 죄는 얼마나 또 큰 것인가 하면서 이게 계속 꼬리를 물고 물어지더라고요. 내가 얼마나 죄가 많고 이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돌아가셨구나.
그래서 계속 그런 저에 대한 연약함과 동시에 예수님에 대한 이제 감사함을 느끼게 되었고, 이제 그 거기서부터 시작이 돼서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구원을 받고 싶다. 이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행하신 것들에 약간 그런 은혜를 다시 돌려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에서 구원을 받고 싶다는 그런 갈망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그 구원에 대해서는 이제 행위를 통해서 해야 되나? 혹은 뭔가 성경을 열심히 읽어야 되나? 라는 생각을 가졌지만, 그런 과정에서 또 역시나 이제 교제에서나 기도에서나 더 말씀을 읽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상의를 해보니까 더 그런 구원에 대한 확신이 들게 되더라고요. 그런 행위로서가 아닌 제가 찾고 주님께서 주시는 게 무엇인지를 제가 찾고자 했을 때 점점 더 구원에 대한 확신이 생겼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이제 죽으시고 그것이 얼마나 저한테 있어서 감사하고 그것이 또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그런 기회를 주셨다는 것을 전적으로 믿게 되는 순간 제가 구원에 대한 확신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전까지는 구원조차를 몰랐었는데 이제는 구원에 대한 확신까지 생기게 될 정도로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었다고 자부할 수 있고, 이제 앞으로는 이제 제가 주체가 아닌 주님을 주인으로서 섬기면서 살아가고 싶다는 그런 소망이 생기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가는 길이 되게 험난하고 좁고 그럴 수 있지만, 어, 그것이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한테 이제 행해주신 예수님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인 것을 알기에 거기에 보은할 수 있는 그런 길인 것, 유일한 길이고, 그것이 이제 제가 앞으로 걸어가야 될 길임을 이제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주님께서 그것을 먼저 저에게 선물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며, 어, 앞으로도 계속 주님의 손길로 그렇게 쓰이는 사람이 되고 싶다고 저는 소망을 합니다. 그 과정에 있어서 순탄치만은 않을 거라 당연히 생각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다시 한번 흔들릴 수 있고, 혹은 이 사회에서 살아가면서 육신에 대한 힘듦과 뭐 정신적으로 힘듦이 동반되어서 그 믿음의 길이 흔들릴 수 있지만, 그럴 때마다 저는 이제 말씀을 살피고 기도를 통해서 다시 한번 그 길로 들어서고 그 믿음이 점점 성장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만약에 제가 다시 한번 그 믿음, 구원은 당연히 받았지만 제가 이 길을 잘 가고 있나라는 생각이 들 때면 이런 구원 간증의 시간을 다시 한번 상기해 보면서 다시 그 길을 가고 있음을 깨닫고 그럴 수 있기를 이제 성도님들 앞에서 약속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더욱더 주님께서 주신 이 고마운 자유의지를 주님을 향한 믿음의 결실과 주님께서 좋아하시는 것들로 채워나가고 싶고, 이 모든 과정 속에서 언제나 함께해 주시고 먼저 기다려주시고 저에게 손을 뻗어주신 주님께 감사합니다. 앞으로 주님의 선한 계획 안에서 어떻게 쓰이고 어떻게 쓰일지는 아직 제가 다 알지 못하겠지만 저는 그 안에서 주님을 섬기면서 믿음을 더욱 키워나가고 주님의 자녀로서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거듭난 삶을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네, 더욱 주님을 향해 걸어가기를 바랍니다. 다 표현하지 못할 만큼 많은 것들에 감사를 다시 한번 드리고 이 구원 간증을 통해서 제 주님을 향한 감사와 사랑이 주님께서 보시고 흡족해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